제가 에티오피아에 처음 갔을 때 저는 이 커피 세레모니라는 것이 교과서에 나오는 커피 책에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가는 곳마다 정말 커피 세레모니를 해주더라고요. 이 커피 세레모니라는 것은 집안의 호스트인 여성분이 직접 생두를 볶고 볶은 원두를 맷돌로 분쇄한 다음에 제베나라는 주전자에 넣어서 끓여서 만드는 커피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단순히 커피를 만들어서 주는 것이 아니라 이 자체가 어떤 환대의 의미를 가지기도 하는데요. 보통 알려지기로는 이 커피 세레모니에는 커피 세 잔을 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세 잔의 의미는 시작과 지속 그리고 축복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직접 방문했을 때는 그렇게 세 잔까지 다 준다기보다는 환영한다는 의미가 더 강했던 것 같습니다. 에티오피아에는 커피는 우리의 빵이라는 속담이 있을 만큼 커피라는 이 음료가 에티오피아 사람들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지나가다 보면 포장마차가 있다면 에티오피아에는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커피를 판매하는 노점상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진정한 커피의 나라는 에티오피아일 수도 있겠네요.